안녕하세요, 원덕입니다. 구독이랑 좋아요도 혹시 시간 되시면 좀 해주세요. 오랜만이죠, 목소리 녹음하는 거는. 일도 좀 많이 힘들었고 좀 몸 컨디션도 그렇게 좋진 않아서 그렇다 보니까 핑계 아닌 핑계. 그리고 게임 계속 했었어요. 점화 회오리 사격 데드아이 이제 요거
The fires won't ignite themselves.
했는데 이제 빌드를 바꾸려고 이대로. 그러니까 이번에 비누님이 하시는 그 컨텐츠 있잖아요. 고정 컨텐츠 10 divine 콘테스트. 거기서 보니까 패스파인더, 예. 진짜 도구로 시원시원하게 사냥하시는 분 그 빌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너무 재밌겠다 이래서 지금 이제 싹 다 화폐를 초기화해서 특성 초기화도 하고 지금 아이템들도 어느 정도 맞춰서 지금 같이 구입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다행인 거는 이제 데드아이에서 이제 패스파인더로 전직만 바꾸면 될 정도라서 그래도 좀 다행이죠. 지금 하고 싶은 빌드가 딱 그렇게 돼 있다 하니까. 그렇다 해서 점화 토샷이 그러니까 이게 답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Some more bodies, won't you?
이게 점화나 중독 이런 같은 경우에는 기재가 좀 괜찮으면 상관이 없는데 좀 사실 투자하면 할수록 진짜 세져, 진짜 세. 어떤 빌드는 마찬가지지만 진짜 세지는 건 맞아요. 근데 토샷 자체가 너무 원래부터가 이제 토샷 자체가 워낙 성능이 좋기 때문에 어떤 거를 붙인다고 해도 어떤 식으로 한다 해도 그 빌드 자체는 이미 완성이 된 빌드라고 봐야 되죠. 토샷은. 이제 몇 평을 해보니까 확실히 이제 점화로 이제 불이 붙어가지고 데미지가 들어가는 구조, 것까지도 확인을 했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뭐 이제 있는 화폐로 이제 더 업그레이드도 하고 막 그럴 수도 있었겠지만 원래 제가 그렇듯이 그렇게 딥하게까지는 안 가요. <clears throat> 이게 자랑이다가 아니고 또 이렇게 재밌는 빌드가 하고 싶은 빌드 생기면은 또 바로 바꾸기도 하고 그렇게 플레이를 합니다. 앞에 특성 초기화하고 아이템 사고 막 이런 거 장시간에 걸쳐서 녹화한 게 있는데 말도 없이 그거는 영상이 좀 원래도 재미없지만은 재미없을 것 같아서 그거는 안 올릴 것 같아요. 아무튼 요 빌드 요거 이제 아이템도 좀 사고 어느 정도 초기화 그게 되고 나면은 또 영상 또 올릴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